여러분, 혹시 여러분 지갑 속에서 이미 조용한 혁명이 시작됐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스테이블 코인, 이 바로 그 혁명의 한가운데 있습니다. 금융의 미래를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기술인데 아직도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거나 오해하고 계시죠? 거대한 부의 이동은 이미 시작되었다. 이 말이 좀 과장처럼 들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나시면 이게 그냥 구호가 아니라 지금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실이라는 걸 실감하시게 될 겁니다. 혹시 해외에 있는 가족한테 돈 보내려고 며칠씩 기다리고 또 비싼 수수료 내보신 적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 바로 그 불편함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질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바로 이 낡고 비효율적인 방식을 완전히 뒤엎겠다고 약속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네 가지 흐름을 따라서 스테이블 코인 혁명의 진짜 의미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바로 시작해 볼까요?
스테이블 코인 혁명. 이게 그냥 또 하나의 반짝하는 암호화폐 유행일까요? 글쎄요. 그 규모를 직접 확인하는 순간 아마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7.7%. 이 숫자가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전 세계 카드 결제의 양대 산맥이죠. 비자와 마스터카드. 이 둘의 거래량을 합친 것에 무려 7.7%에 달하는 돈이 이미 스테이블 코인으로 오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건 더 이상 먼 미래의 일이 아니에요. 바로 지금 우리 금융 시스템의 심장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죠.
비트코인을 넘어선 디지털 달러. 많은 분들이 코인이란 말 때문에 이걸 비트코인이랑 좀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둘은요, 태어난 목적부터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 결정적인 차이가 뭔지 지금부터 명확하게 짚어드릴게요.
이름 그대로 아주 직관적입니다. 안정적인 스테이블 코인. 그럼 어떻게 안정성을 지킬까요? 아주 간단해요. 발행사가 코인 한 개를 만들 때마다 실제 은행 계좌에 진짜 1달러를 넣어두는 겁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코인을 가져오면 실제 달러로 바꿔주겠다는 말 그대로 디지털 보증수표나 마찬가지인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이 둘의 운명이 완전히 갈리는 겁니다. 가격이 롤러코스터처럼 요동치는 비트코인은 투자 자산에 가깝다면 1달러 가치를 딱 지키는 스테이블 코인은 우리가 매일 쓰는 돈, 즉 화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죠. 한마디로 사는 것이 아니라 쓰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기존 은행 시스템이 느릿느릿한 증기기관차였다면 스테이블 코인은 지구 반대편까지 눈 깜짝할 사이에 도착하는 초고속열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며칠 걸리던 게 단 몇 초로, 비싼 수수료는 거의 없는 수준으로 줄어들죠. 심지어 은행 문 닫을 걱정 없이 1년 365일 24시간 내내요. 이건 단순한 개선이 아니라 금융의 시공간 개념을 파괴하는 혁신에 가깝습니다.
자, 이렇게 강력한 기술을 과연 누가 쥐게 될까요? 이제 이야기는 기술을 넘어서 돈과 권력을 둘러싼 기업과 국가들의 아주 거대한 체스판으로 넘어갑니다. 이 시장에는 이미 두 명의 거인이 있습니다. 테더와 서클인데요. 스타일이 완전히 정반대예요. 서클 USDC는 미국 정부의 감시 아래 100% 현금과 국채로만 안정성을 증명하는 모범생 스타일입니다. 반면에 테더 USDT는 금, 비트코인 같은 다양한 자산을 섞어서 규제로부터 자유로운 개척자의 길을 가면서 아시아 시장을 꽉 잡고 있죠. 안정성을 택할 것이냐, 유연성을 택할 것이냐의 싸움인 셈입니다. 근데요, 이 기업들의 경쟁은 사실 서막에 불과합니다. 진짜 싸움은 이들 뒤에 있는 거대한 국가들, 바로 미국과 중국의 대리전에서 벌어지고 있거든요.
21세기의 새로운 전쟁터는 바로 돈입니다. 미국은 서클 같은 민간 기업을 앞세워서 디지털 달러 제국을 확장하려고 하고요. 반면에 중국은 정부가 모든 걸 통제하는 디지털 위안화라는 강력한 무기로 달러 패권의 정면으로 도전장을 내밀었죠. 이건 돈의 미래를 건 두 거인의 숨막히는 체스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 미국 정부가 왜 민간 기업이 만든 디지털 달러를 밀어주는 걸까요? 여기에는 아주 현실적인 계산이 깔려 있습니다. 첫째, 이 회사들이 웬만한 나라보다도 미국 국채를 더 많이 사주는 큰손 고객이고요. 둘째, 이들을 통해서 전 세계의 달러의 영향력을 더 깊숙이, 더 넓게 퍼뜨릴 수 있거든요. 2028년까지 2조 달러 시장을 내다보는 거대한 경제 전략의 일부인 셈이죠.
자, 그럼 이 거대한 국가들의 전쟁이 도대체 나랑 무슨 상관이냐 싶으시죠? 이제부터 이 이야기가 글로벌 무대에서 바로 여러분의 지갑 속으로, 우리 일상 속으로 들어옵니다.
프로그래밍이 가능한 돈이라니 약간 공상과학 영화 같죠? 쉽게 말해 돈에다가 조건을 코딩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정부가 재난지원금을 줄 때 전통시장에서 한 달 안에 사용해야 함이라는 규칙을 돈 자체에 심을 수 있는 거죠. 더 나아가면 미래에는 여러분의 자율주행차가 스스로 전기 충전소랑 통신해서 결제까지 끝내는, 즉 기계와 기계, AI 에이전트끼리 거래하는 경제가 현실이 될 겁니다.
월마트나 네이버 같은 거대 기업들이 이 전쟁에 뛰어드는 이유 아주 명확합니다. 딱 3단계 전략이에요. 1단계, 카드사에 내돈 어마어마한 수수료를 없애고요. 2단계, 그 과정에서 누가 언제 무엇을 샀는지 황금 같은 고객 데이터를 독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3단계, 그 데이터를 이용해서 고객들을 자사 결제 생태계 안에 완벽하게 묶어두는 lock-in인 거죠.
물론 장밋빛 미래만 있는 건 아닙니다. 이 혁명이 진짜 우리 삶에 제대로 자리 잡으려면 반드시 넘어야 할 산들이 몇 개 있죠. 국가마다 제각각인 규제를 하나로 통일해야 하고 발행사들이 정말 약속대로 돈을 잘 보관하고 있는지 100% 투명하게 감시해야 합니다. 또 강력한 보안은 뭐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이런 신뢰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한순간에 모든 게 무너질 수도 있으니까요.
자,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 질문을 여러분께 던져봅니다. 이건 그냥 새로운 결제 앱이 하나 더 나오는 그런 차원의 얘기가 아닙니다. 돈의 규칙을 심고 AI가 스스로 거래하는 시대. 말 그대로 돈의 정의 자체가 바뀌는 이 거대한 파도 앞에서 여러분의 지갑은 과연 어떤 미래를 맞이할 준비가 되셨나요?